안녕하십니까. 오늘 말씀드릴 종목 이제 테크윙입니다. 아주 오랜만에 이제 반도체 관련주를 말씀드리는데, 이제 오늘 시장에 좀 변동성이 있었지만은 일단은 그래도 원래 하던 것처럼 말씀 좀 드릴게요.
테드는 한 달에 60만 원. 근데 비싸서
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반도체 뭐 시험 또는 검사, 예, 이런 것들을 할 때 사용이 되는 장비들을 만들고 이제 판매하는 이제 기업인데, 일단은 뭐 제조 공장에서 뭐 칩, 뭐 칩셋, 모듈, 뭐 SSD, 이제 이런 것들을 제조하는 과정에서 이송하고 분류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검사하기 위한 환경을 조성하는데 역할을 좀 한다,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2개월마다 저희 때문에 얼마 정도 제가 제가 뭐 와이프 교수님이 개발한 실제로 150만 원 한 달에 6개 왜 말도 안 돼. 평균적으로 한 달에 15에서 20% 정도 생각하시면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들은 한 달에 한 150에서 200 정도 많이 가져가시는데, 자, 그러면 한 달에 66만 원 하면 3개월을 이용하시게 되면
일단 주요한 매출처로는 마이크론이나 뭐 SK 하이닉스, 웨스턴 디지털, 뭐 샌디스크, 이렇게 좀 납품을 하는 걸로 좀 알고 있고, 또 이제 반도체 이런 후공정 산업이 왜 요즘에 이렇게 이게 뭐라 해야 될까요?
한 달에 48만 원. 6개월 하시게 되면 정가는 1만 원인데 그때는 할인해 드릴게요. 거기서 6개월짜리 한 10만 원 추가하면 360만 원.
예전에 반도체 장비주들이 왜 같이 올라왔냐 하면은, 이 반도체 산업이라는 것이 클 때 매출이 생기잖아요.
카드 융자에 있잖아요. 그러면 자 보세요. 3개월짜리
거기서 거의 한 20%는 반도체 장비를 구입할 때 쓸 정도로 반도체 장비주랑 반도체 산업 전체랑은 굉장히 밀접한, 그러니까 대표적인 후방산업, 완전 밀접한 후방산업이다, 아주 이렇게 엮였기 때문에 반도체들 상황이 좋을 때 좀 올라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4월 21일 오전에 시청자님 하다 보니까 수익 보신 걸로 충분히 나온다고 생각하신 거예요.
일단은 이제 내일 수요일날 SK 하이닉스 실적이 발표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에 인텔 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에 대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.
단순 계산.
일단 솔직히 뭐 테크윙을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갖고 계시면 된다.
근데 저희가
지금은 주가가 예전에 이제 좀 이렇게 하락했다가
한 달에 6,000원 저희 이데일리에서 방송
13,000원대까지 이제 반등이 나왔고, 이 부분이 지금 보시는 이 보라 색깔 장기 이평대 정도 됩니다.
평균
이 장기 이평대 정도에서 좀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밀집 구간, 여기서부터는 계속 에너지가 응축되는 구간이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은데, 문제는 이제 여기서 기대치가 없을 경우에는 다시 여기 11,000원대까지 이제 하락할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요. 오히려 이럴 때는 다시 이렇게 매수가 좀 가능한 구간이니까
네.
편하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히려 이제 여기서 만약에 뚫어버릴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충분히 좀 고려할 수 있다.
저가 현재
대신에 이때에도 뭐 14,000원, 15,000원대에서는 조금 분할을 좀 매도할 수 있게끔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요소기도 한데, 일단은
저희가 소액은 맞아요. 제가 현대증권방송 이데일리
이 반도체 산업이 지금 기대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언택트입니다. 언택트. 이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언택트 바람이 불고 또 이제 포스트 코로나 관련주들이 무엇이냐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원격 제어라든지 원격 회의라든지 아니면 모바일 게임, 또 동영상 시청, 이런 것들에 대한 트래픽이 좀 늘어나죠.
금액이 너무 부담스러우시니까 1,000원만이 나누시면 돼요. 하시면 되겠어요.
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또 서버 증설로 연결되고 서버 증설하게 될 경우에는 반도체 산업이 가장 각광을 받기 때문에 이 포스트 코로나 이 상황에서는 반도체 산업이 좀 제일 중요한 입장이니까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쭉 갖고 가실 수 있고 오히려 없으신 분들도 좀 접근하기 좋지 않을까 좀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네네.
그래서 오늘 뭐 테크윙이 앞으로 갖고 계실 때 올라온다라고 뭐 전고점까지도 충분히 이제 가능한 상황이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나중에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지금은 매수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 혹시나 빠지게 돼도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구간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가져가시는 쪽으로 매도는 한다게 되면은 전고점 최소한 뭐 이때 15,000원, 16,000원 라인이나 아니면 전고점이 18,000원대까지 충분히 가능하는 걸로 보인다. 이렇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. 이제 내일 <clears throat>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종목으로 영상 찍을 때 다시 뵙겠습니다.